제이쿼리는 웹사이트의 자바스크립트 이런 코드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올바르게 하려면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바스크립트 이런 라이브러리라고 할까요? 그 많은 거를 내 사이트에 다 끌어와서 필요한 거를 작업하기보다는 제이쿼리라는 것을 이용해서 필요한 내용을 뽑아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바스크립트 내용이 이만큼 잔뜩 있으면 이만큼을 가져다가 요만큼을 쓰기 위해서 계속 불러오고 읽어올 수는 없죠. 여기서 얘가 사용하기 위한 요만큼 내용을 호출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이쿼리를 가지고 이제 자바스크립트에 있는 모든 내용들 중에서 필요한 내용을 wrapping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에이잭스 호출, DOM 조작 이런 거 있죠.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좀 복잡한 일들인데 이런 부분을 좀 제이쿼리를 통해서 단순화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가장 먼저 제이쿼리를 가져와야 되겠죠. 제이쿼리는 항상 버전 up이 계속되기 때문에 수시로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이쿼리를 다운로드를 받으시려면 이 사이트의 이 유알엘 여러분 첨부 파일을 보시면 되고요. 열어봤을 때 버전이 항상 바뀌어 있겠죠. 다운로드를 받으실 때 버전이 항상 두 개가 공개가 됩니다. 하나는 베타 버전이라 그래야 되나요? 개발하는 버전이고 하나는 실제 사용하는 그런 버전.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제이쿼리라고 해서 여러분이 알고 계실 것은 버전입니다. 현재 여러분이 다운로드를 받으셨던 버전 그리고 min 점 제이에스 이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돼요. 다운을 받거나 아니면 연동을 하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이쿼리 파일을 내 웹페이지에 심는다 그러죠. 심는 방법은 전체 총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방법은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씨디엔 서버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 서버에 해당 제이에스 파일을 업로드 해놨기 때문에 전 세계인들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소가 됩니다. 헤드 아래에 스크립트를 뭐 불러오는 이런 방법은 아시는 사항이겠고 이 내용 중에서 바로 이게 버전이에요. 해당 버전의 폴더 그리고 해당 파일명. 그러면 지금 다운로드 받은 것과 버전이 같을 것입니다. 아니면 지금 추가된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제공하는 씨디엔에 올려져 있는 제이쿼리 파일입니다. 얘를 가져다 쓰시던 아니면 얘를 가져다 쓰시던 전 세계인들이 해당 파일을 읽어와서 되게 빠르고 좋아요. 하지만 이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문서가 로드되기 전에 얘를 먼저 읽고 넘어가는데 만약에 전 세계인들이 쓰다 보니까 트래픽이 가중될 수도 있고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 웹 호스팅에 올리면 굳이 이런 로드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고 내 웹 호스팅 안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주석 처리를 해놨으니까 참고하시고 내 호스팅에 올려놓고 읽어오는 걸로 저는 선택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에이치티엠엘을 좀 아시거나 이 작업을 좀 해보셨다는 분들이면 좀 의아해 하실 겁니다. 타입 선언이 되어 있질 않죠. 바로 이 내용이요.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없죠. 하지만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티엠엘 오 문서입니다. 아시겠지만 에이치티엠엘 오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요구하지 않아요. 그런 부분들이라는 것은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어지간하면 에이치티엠엘 오 문서는요, 모든 브라우저의 기본 scripting 언어입니다. 그래서 쓰셔도 상관없고 안 쓰셔도 상관없지만 안 쓰셔도 상관없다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것은 에이치티엠엘 오부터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일단 제이쿼리 파일을 업로드를 해가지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 파일이죠. 상당히 큽니다. 이 큰 파일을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쭉 있죠. 아래에 스크롤을 보면은 쭉 이 수많은 코드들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그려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만큼의 내용을 일일이 한 번에 다 실행할 필요는 없고 필요한 부분만 제이쿼리에서 하면 여기서 뭐 라이브러리처럼 가져다 쓴다는 것, 그런 파일입니다. 그래서 업로드는 현재 돼 있는 상태이고 제이쿼리가 이 웹페이지에는 적용이 되는 거죠. 적용됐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내용을 호출을 해와야 되겠죠. 쓸 만큼 내용들을요. 지금 추가된 내용은 아주 단순한 내용입니다. 기능들을 먼저 보여드리고 구체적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내용은 버튼이라고 되어 있죠. 버튼을 클릭을 하면 어떤 method가 실행이 되라. span이라는 요소에 있는 내용을 하이드, 삭제가 아니라 숨기라는 것입니다. 내용을 본다면 해당 내용입니다. 클릭을 하면 숨기라고 했죠. 하나가 숨겨졌습니다. 그 부분은 여기 다른 내용 중에서 span으로 시작해서 span으로 끝나는 게 얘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시킨 그대로 버튼이라는 곳에 클릭을 하면 span이라는 거에 있는 모든 내용을 숨겨라 라는 것입니다. 뭐 지금은 요소예요, 하나의. 어떤 게 요소냐면은 span이란 요소, 에이치 원이 있다면, p 태그가 있다면, em 태그가 있다면, body가 있다면 이런 요소들을 여기다 입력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에이치 원이라고 입력을 해보면 저장을 했을 때 에이치 원은 현재 하나밖에 없습니다. 새로 고쳐보고 클릭 했더니 에이치 원이 그대로 하이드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라 일반 요소에 대한 것은 제가 주석 처리를 하겠습니다. 슬래시 두 개면은 자바스크립트에서는 해당 코드들을 주석 처리를 할 수 있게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씨에스에스랑 자바스크립트를 좀 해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아이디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얘가 아이디고 선택한다는 것은 얘죠. 얘로 아이디명을 정의를 해줬어요. 그럼 이 중에서 해당하는 아이디명이 있는 곳을 만들면 되죠. 그래서 아이디를 만들어가지고 버튼이 클릭했을 때는 어떤 부분을 숨기냐면 적용되는 게 에이치 원이니까 숨겨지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새로 고치고 클릭 했을 때 하이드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얘를 자르고 span에다 넣어도 똑같이 클릭했을 때 span에 들어갔던 내용이 하이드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번에도 같은 내용인데 점으로 돼 있죠. 씨에스에스에서 요소를 샵은 id, 점은 클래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래스로 정의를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디가 아닌 클래스가 되겠죠. 이렇게 정의가 되고 해당 내용 저장했을 때 새로 고쳐서 클릭을 한다면 해당 내용이 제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내용들이 선택되는 게 더 많습니다. 제가 일일이 보여드린다면 이렇게 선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모든이라는 거죠. 저장을 한 상태에서 해당 내용을 새로 고치고 클릭을 하면 모든 자기 자신까지 하이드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요. 지금 내용이 새롭게 추가됐는데 이 부분은 자기 자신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뭐죠 여기서? 얘죠. 자기 자신이 실행되는 게 자기 자신을 숨겨라. 자기 자신을 클릭했을 때 숨겨라. 보겠습니다. 그러면 새로 고쳐보고 클릭. 자기 자신을 숨기는 거. 자기 자신은 바로 얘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요. 지금 선택된 부분은 아까 했을 때처럼 span 그리고 요소가 이렇게 있죠. 지금은 span 태그가 모두 하이드 되라는 게 아닙니다. span 태그에 얘가 있다면 하이드를 해라. 그래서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씨에스에스를 모르면 어려워요. 씨에스에스에서도 계층으로 들어갑니다. ul 태그에 li가 있다면, li 태그에 a가 있다면, li에 a에 어떤 뭐 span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씨에스에스를 계층적으로 주기 때문에 그 depth 값을 다 아셔야 됩니다. 이해를 하면 되죠. 지금은 span 태그를 모두 하이드 시키는 게 아니라 span 태그에 뭡니까? 클래스 중에서 얘가 있다면 했을 때 여기 하나 나오죠. 한번 제가 확인을 해 보도록 하죠. 새로 고쳤을 때 클릭하면은 반응이 안 나오죠. 뭐가 잘못된 걸까요? 따옴표를 하느냐 안 하느냐, 해야 되는 게 있고 안 해도 되는 게 있습니다. 제가 그 설명을 해드리려고 일부러 넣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일 때는 따옴표를 안 했죠. 그런데 요소를 선택하는 거, 얘도 따옴표를 했고 에이치 원 있다면 일 때 id 따옴표 했고 클래스 모든 했는데 this 자기 자신은 안 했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이건 그 자체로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렇게 따옴표를 해줘야 적용이 됩니다. 새로 고쳐서 클릭하면은 하이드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제 이 내용은 span에 있는 내용 중에서 세미콜론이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씨에스에스 코딩을 할 때 ul 목록에 li 태그들이 쭉 있죠. 그 중에서 첫 번째는 라인을 없애라, 마지막에는 라인을 뭐 있어라 없어라 이런 명령을 해줄 때 이런 표시를 보셨을 겁니다. 지금은 말 그대로 첫 번째 요소예요. 첫 번째 요소라는 것은 span 태그들 중에서 가장 처음에 있는 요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제가 알아보시기 쉽게 span을 세 줄로 만들어 놨습니다. 일, 이, 삼이라고 해서 우측 끝에 볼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좀 전에 id 값은 중간에 넣어놨습니다. 어차피 id 값은 먹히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얘가 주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용이 전혀 되지 않는 상태고요. 현재는 이벤트 발생을 얘에 대해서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요소 제가 새로 고치고 보여드리도록 하죠. 첫 번째 요소라면 이 세 개가 각각의 span인데 클릭했을 때 첫 번째 요소가 hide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러분의 이해를 좀 더 돕기 위해서 유엘에 엘아이들이 쭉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에 물론 버튼이 있는데 위의 내용과 똑같은데 얘는 span이 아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SS 코딩을 할 때 유엘에 엘아이에 뭐가 있다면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은 유엘의 li 중에서 첫 번째 요소를 hide 해라. 그러면 새로 고쳐 봤을 때 일, 이, 삼, 사, 오니까 일이 클릭했더니 없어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만일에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될까요? 엘아이가 쭉 있는데 UL 목록이 두 개가 있어요. 현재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어떤 부분을 선택할까요? 전부 선택할까요? 만약 클릭했을 때 얘와 얘가 없어지진 않습니다. 가장 처음에 있는 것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 번만 없어져요. 저장한 상태에서 새로 고쳐서 클릭.